그것이 알고 싶다를 제작했던 사람의 입장에서 사실 가장 경계하는 부분과 관련된 문구가 있는데 7페이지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오래전하고 점점점이 3개 있어요. 그래서 오래전하고
네.
네.
회상하듯이 장난감 하나 없이 연탄재를 가지고 놀던 아이가 30년 후 희대의 살인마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온순했던 아이가 끔찍한 악마로 자라나지 않게 하는 우리 주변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 먼저입니다인데 저희가 가장 경계하는 거죠. 이렇게 범인에게 서사를 부여하는. 근데 스스로에게 지금 서사를 만들어내고 있죠. 나는 이런 스토리로 커온 사람이고 이렇게 해왔던 사람.
역겨워요, 지금.
예.
이 부분.
저희가 사실 방송 제작하면서 특정 범인이 있을 때 그 사람에게 서사를 부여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경계를 많이 하거든요. 예.
그래서 희대의 살인마 뭐 이런 표현은 사실 이 편지를 보시고 나면 더더욱 안 쓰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편지를 우리가 왜 보느냐. 괴물과 싸우는 자는 괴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그 악의 심연을 우리가 들여다보면 심연도 우리를 들여다본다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범죄자를 무서운 대상이라고 지각하기보다는 이런 어떤 범죄자의 허상 이런 것들을 편지를 보면서 좀 민낯을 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해요.
악마에게 감정이 있을 거라 추측한 것은 나의 오판이었다. 그에겐 감정이 아닌 자기 위안과 합리화만 있을 뿐.
악의 마음을 읽는 게 힘들겠죠.
힘들어요, 저는.
근데 악이 되게 와, 형편없었네. 형편없는 인간들이구나, 되게. 형편없는 인간들이구나, 되게.
생각보다 그 범죄자는 절대 강인한 게 아니라 그냥 초조하고 부족한 것일 뿐이었고 생각보다 악은 그냥 찌질하고 비열한 거일 뿐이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자, 이자들이 지금은 돌아다니면서 예전처럼 연쇄살인 저지르고 막 다니지 않아요. 다니지도 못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없어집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진화되어서 옮겨간 것이 이제 디지털 범죄입니다.